나의 운동신경을 보여주지.
오케이. 좀 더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하나, 둘, 셋.
나 비웃은 것이에요? 지금 이분 저 비웃었어요.
시작도 안 했어요.
참나, 자기도 못 쳤으면서.
아니, 너무 세게 쳐요 지금.
아, 살살.
조금만 더 살살.
아, 어떻게 뭘 컨트롤해요?
힘을 힘을 너무 세.
아. <laughs> 안녕하세요, 은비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상아님과 함께 새로운 운동을 배우러 왔습니다. 뭔가요?
뭐죠?
<laughs> 네, 테니스를 배우러 왔는데요. 테니스 아레나에 테니스를 치러 왔습니다. 지금 테니스 아레나라고 하니까 고개를 끄덕, 잘했다 이렇게.
자, 가자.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테니스 아레나에서 헤드코치이자 이제 팀장을 맡고 있는 신찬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우! 저희의 목표는 랠리를 열 번 하는 게 목표인데 약간 코치님이 듣고 한숨 쉬시더라고요. 몸이 무거우면 안 된다, 몸이 가벼워야 된다, 힘을 빼야 된다라고 말하셨는데 이제 웨이트 하는 분들이 잘 못 치셨나 봐요.
아, 웨이트 하는 분들 대표적으로 김계란 씨 왔다 가셨는데 김계란 씨 그냥 재밌게 하고 갔습니다.
아, 아, 예. 아, 재밌게.
네.
<laughs>
유연성은 뭔가 상해가 있나요?
어, 유연성 좋죠. 유연성.
어, 유연성 보여줘, 하나.
예.
하나, 둘, 셋.
와.
와! 와, 쩔죠?
아.
요가, 요가 강사 클래스.
아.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테니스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시작해볼까요? 예! 됐다. 예! 예!
저희가 테니스 처음에 하기 전에 라켓 운동이 처음이시잖아요.
어, 네.
이게 라켓이 은근히 무거워요. 그래서 안 쓰던 근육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얘가 나중에는 아프거든요.
음. 음. 어.
그래서 그거를 좀 방지하고자 스트레칭을 조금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스트레칭이 끝났으니 테니스를 직접 쳐보도록 할게요. 그립을 먼저 잡아보도록 할 텐데 일단 포핸드 그립부터 잡아볼 건데요. 떨어진 라켓을 그대로 잡아보세요.
주웠다.
해서 그대로 올려서 잡는 게 포핸드 그립.
<laughs> 아, 쉽네요.
자, 이제 폼 배워볼 건데 하나, 그 다음 여기 제 옆에 보시고 그 다음 왼발이 나오시고 둘, 그리고 스윙이 돌아오면서 임팩트 맞추고 셋. 하나 빼주시고 왼발 나오시고 둘, 왼발이 그렇지, 천천히 셋.
하나.
그리고 마지막 왼손 잡아주고 젖혀주시고 오케이. 하나, 오케이, 둘, 왼발 앞으로 나오고 그다음 천천히 셋 하고 마지막 왼손까지. 좋습니다. 자, 이제는 테니스를 직접 쳐볼 건데 한 번씩 쳐볼 거예요. 오케이. 천천히 해서 바운드를 제가 이렇게 해서 떨어뜨리고 올라오면 칠게요.
<laughs> 이거 대구력 예상이다.
자, 자, 하나, 둘, 셋. 나이스. 그리고 왼손 잡아주고.
아, 오.
자, 너무 세게 쳐요 지금.
아, 살살.
조금만 더 살살.
아, 어, 팔목 아프다.
제가 잠깐 시범 보여드릴 건데, 네, 저 한번 공 주시겠어요?
오. 여의치 않군요. 어, 네. 이상하게 줘도 돼요?
아니, 안 됩니다. 여기, 여기다 떨어뜨려 주세요.
<laughs>
올리고 붕, 이렇게.
오, 나이스 샷.
너무 세게 치는 게 아니라 조금 컨트롤 하면서
아, 슈. 어떻게 뭘 컨트롤해요?
힘을, 힘을.
아.
너무 세.
<laughs> 세게 치면 상대가 못 받는 거 아니에요?
다시 해볼게요. 근데 공이 들어가야죠.
아, 그렇구나. 아, 저 어디에 들어가야 돼요?
저기 파란색 안쪽에다가. 이렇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그리고 왼손 잡아주고.
아유, 너무 세네. 아, 그렇구나. 나 지금 다 아웃이구나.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아유.
하나, 둘, 셋. 그리고 마지막 왼손 잡아주고.
오! In, in, in.
오케이. 다음. 하나, 둘, 셋. 나이스. 그리고 왼손 잡아주고.
와, 잘한다.
마지막 끝에서 요렇게.
왜 이렇게 잘해?
하나, 둘, 셋. 나이스. 근데 지금 라켓이 바뀌었어요. 그 제 라켓이에요.
<laughs> 저 좋은 거 아니에요?
네? 반대, 반대, 반대. 아, 이게 더, 이게 무거워요, 무거워.
저 좋은 거 같은데.
엄청 무거운 거야.
아, 그래요?
하나, 둘, 셋. 오케이. 넥스트.
우와.
이번에는 조금 뛰면서 상큼한 걸로 하고 하니까 조금 뛰면서 할 건데, 제가 공을 원래는 이제 옆에서 그냥 이렇게 바로 던져줬잖아요.
오. 네.
이번에는 와이드로 좀 빠질 거예요.
오.
그래서 준비했다가 공이 절로 가면은 빼놓고 하나, 둘, 셋, 넷 치고 side step, side step 돌아오는 것까지 이렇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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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스텝.
자, 이거는 두 개씩 하고 빠질게요. 자, 준비. 라켓 빼고. 오케이, 런. 바운드가 one bound예요, one bound.
아.
자, 다시. 오케이, 다음.
<laughs> 와, 쩐다.
오케이, 준비.
홈런이다. 나오세요. 저, 저, 선생님 나오세요.
자, 좀 더 앞, 좀 더 앞으로.
나의 운동신경을 보여주지.
오케이, 좀 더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하나, 둘, 셋. 급해요, 급해요. 천천히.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다음. 자, 아직
내 생각과 너무 다른데? 비웃은 것이에요? 지금 이분 저 비웃었어요.
시작도 안 했어요.
참나, 자기도 못 쳤으면서.
어, 아니.
아, 쩐다.
오케이, 준비.
홈런이다. 나오세요. 저, 저, 선생님 나오세요.
자, 하나, 둘, 셋. 다시 천천히, 천천히, 살살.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왼손 잡아주고. 하나, 둘, 셋. 빼놓고 천천히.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요.
오.
다시. 저희 자세 연습은 이제 끝났으니까 랠리 한번 해볼까요?
네. 잘할 수 있을까요? 열 번? 가능?
불까 한번 해보시죠 뭐.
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가시죠.
아, 화이팅! 마음은 벌써 사라포반데.
자, 힘 빼고 살살 움직여주고.
후, 화이팅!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나이스. 하나, 런, 런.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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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네 개. 그렇지. 다섯 개.
여섯 개.
아!
아!
아, 다 왔는데.
자, 둘, 하나, 둘, 하나, 둘. Again. Two, three. Nice. Back up.
와, 잘한다.
Nice. Nice. 뛰고! 아, 너무 세.
어, 잘 친다. 가운데로 잘 보낸다.
자, 공, 공 좀 치울까요?
냉.
한 여섯 개까지는 할 수 있을 거예요.
여섯 개.
여섯 개 하고 아마 집중력이 좀 풀릴 텐데 좀만 끝까지 집중하는 걸로.
네.
준비.
내가 <laughs>
자, 하나, 자, 둘, 자, 셋, 자, 네 개, 자, 다섯 개, 자, 여섯 개. 아, 말했죠?
아, 너무 세게 쳤다.
여섯 개까지는 가능한데 여섯 개 이후로 집중해야 돼요.
아, <laughs> 예언하셨네요.
자, 준비 해볼게요.
진짜 재밌다.
자,
와.
오케이, 다시. 자, 뛰고. 나이스. 준비. 오케이, 둘, one, two, three, four, five. 아, 백핸드? 아, 미안. 백핸드 안 가르쳐줬어.
<laughs> 아, 백핸드를 안 하려서 못했네.
백핸드 안 가르쳐줬어.
화이팅!
하나, 둘, 뛰고. 아이고야. 자, 둘, 오케이.
화이팅!
컨트롤. 둘, 세 개. 아이고, 다시 세 개. 아이고, 다시.
할 수 있다.
자, 둘, 셋. 하나, 둘, 셋. 두 개, 세 개, 네 개. 어, 백핸드. 다섯 개라고 합시다.
다섯 개.
오케이. 공 치우고, 공 치우고. 자, 준비. 자, 오케이. 집중. 오케이. 세 개. 천천히. 네 개. 천천히. 다섯 개. 준비. 여섯 개. 공 끝까지 보고. 일곱 개. 여덟 개. 자, 두 개 남았어요.
아홉 개! 마지막! 열 개, 오케이!
오, 예! 아, 했어요! 이야!
아!
네, 이렇게 저희가 랠리를 맞춰봤고요. 저 열 번을 했어요. 예쁜 폼 아니고 개폼으로. <laughs> 어, 일단, 일단 열 번 목표하니까 사람이 뭐라도 앞구르기라도 해서 해야겠다.
아니, 그래도 열 번 했다.
그치, 못한다고 했잖아요.
아, 못할 줄 알았는데 확실히 이제 개폼이라 어느 정도는 뭐 가능했, 가능했다 봅니다.
가. 아, 개폼이라. <laughs> 공만 치면 되지 뭐. 어. 아, 근데 예쁜 폼은 좀 어렵네요. 확실히 연습을 좀 해야 되고.
처음 치고는 와, 너무 잘하셨는데 근데 이제 조금만 더 제가 욕심을 좀 내보자면은 스윙 좀 더 끝까지 하면 더 좋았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스윙이 그러니까 하다 말았다.
그쵸, 하다 말았다.
이렇게 끽! 다음 끽! 뭔지는 알겠어.
맛만 봤다.
어, 이해는 했어.
아,
선생님, 우리 어, 점수를 한번 매겨주신다면 어, 뭐 A, B, C 뭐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
<laughs>
음, 에이비씨 중에
네.
B뿔, B 마이너.
A 마이너? B야? 어, 저 B 마이너요. 저 열 번 쳤는데?
목표는 못, 못 이뤘지만 그래도 스윙 끝까지 했던 그 노력이 보였고, 이거는 너무 목표 지향주의.
슬픈 노래. 네, 이렇게 저희가 오늘은 테니스 아레나에서 테니스를 배워봤고요. 위치가 어딘가요?
저희는 경기도 김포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네, 진짜 코트가 넓고 예뻐가지고 테니스 배워보고 싶은 사람 꼭 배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안녕!
Everybody will be on me, wanna join me when I take a shot. I'll be the center of attention like I was some kind of astronaut. Cause I'm shooting for the moon tonight and I got a feeling I'm gonna crash some stupid party. Tear the ceiling down in front of everybody. If someone's pouring up a drink, I'm calling shawty. I'm gonna find a crown so I can put it on me. Swinging from the chandeliers, I won't be sorry. I got a feeling I'm gonna crash into this party.
I'm just an accident waiting to happen like.